선취업 후진학을 선도하는 밀성제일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밀성제일고등학교는 참되고 부지런하고 지혜롭게라는 교훈 아래 한결같은 여성 직업교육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밀성여고로 개교한 이래 일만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지금 대세가 되고 있는 선취업 후진학 제도에 대하여 알고 계시나요? 특성화고를 졸업한 후 산업체 근무 경력이 삼 년 이상인 재직자는 수능시험 대신 경력, 학업 의지만으로 대학에 입학하는 정원의 특별 전형 제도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백이십칠 개 교에서 구천육백 명을 모집합니다. 우리 학교 출신으로 선취업 후진학에 성공한 학생들의 명단입니다. 다른 학교와는 차별화된 우리 학교만의 교육활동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맞춤형 취업교육. 취업지원센터 운영, 직업 취업 관련 방과후 특강, 유관기관 취업 네트워크, 취업 초청 특강, 취업 캠프 등의 활동이 다양합니다. 둘째, 전문적 지식을 가진 간호조무사 양성. 심폐소생술 교육 및 경연대회, 응급처치 기본교육, 간호조무사 자격증 취득, 병원 서비스 코디네이터 자격증 취득 등의 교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 기능경기대회, 상업경진대회, 응급처치대회 참가. 기능경기대회, 그래픽 디자인 부문을 비롯해서 상업경진대회의 회계실무, 창업 아이템, 비즈니스 영어, 이알피, 세무실무, 쇼핑몰 디자인 등의 부문에 매년 출전하고 있으며 전국 최고의 성적을 연속적으로 거두기도 하였습니다. 보건간호과의 경우 심폐소생술 대회 등 각종 보건간호 관련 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넷째, 특별한 방과후 학교. 특기적성 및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으며 바리스타 등 취업 진로 프로그램도 내실 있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공무원 공채 대비반 운영. 한국사, 국어, 영어를 위주로 한 야간 특별 수업 및 방학 중 특별 수업을 실시하고 인터넷 강의를 시청하며 모의 면접을 통해 실전 능력을 향상시켜 공무원과 공기업 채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청소년 비즈쿨 운영. 상거래의 실무를 조기 체험하기 위해 사이버 쇼핑몰인 밀양 아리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밀양 지역 농특산물을 주로 판매하며 수익금은 전액 장학금으로 사용됩니다.
일곱째, 학력 향상을 위한 학습 멘토 제도. 성적이 우수한 학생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멘토가 되어 학습 및 생활 지도를 밀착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기초기본 학력 관리를 철저히 하며 개인별, 소집단별 학습 체제를 구축하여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색 있는 교육활동의 결과로 우리 밀성제일고등학교는 경남 최고의 교육 성과를 각종 수상을 통해 입증해가고 있습니다. 최근 취업 현황입니다. 최근 진학 현황입니다. 밀성제일고등학교는 정부의 방침에 따라 전체 학생이 수업료를 내지 않습니다. 더불어 신입생 장학금 등 수십 가지의 장학금이 더 있어 학비를 벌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우수 신입생에게는 장학금과 함께 별도의 격려금과 교재 제공 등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는 엄두도 낼 수 없을 만큼 다양하고 많은 해외 체험 연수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의 해외 체험 연수 결과들입니다. 따뜻하고 솔선수범하는 인성을 키우기 위한 다채로운 행사들이 연중 진행됩니다.
꿈의 직장 케이비국민은행의 정직원으로 합격했다는 소식을 접한 순간은 너무 기뻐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밀성제일고등학교에 진학한 것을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했다면 없었을 일이기 때문입니다. 은행에서 삼 년 정도 근무한 뒤 대학에 진학해 조금 더 넓은 지식을 배울 예정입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고민하고 있는 후배들도 밀성제일고등학교를 선택해 한 발 더 빨리 사회에 진출해서 자신만의 인생을 남보다 먼저 시작하는 큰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있고 감동이 있는 학교, 그 속에서 꿈을 이룰 수 있는 학교, 밀성제일고등학교가 밝은 미래를 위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밀성제일고로 오십시오.